노자 사십오 장 읽겠습니다. 대성약결이고 귀영은 불패한다. 대영은 약충인데 그 영이 불궁이다. 대직은 약굴하고 대교는 약졸하며 대변은 약눌하고, 그 다음에 이저 이거 그 딱 다 붙여서 쓴 거 있죠? 원래 쓴 것에 잘못된 게 있습니다. 그 다음은 다시 받아 쓰세요. 조승한 정승열을 해야 됩니다. 여기 틀려 있습니다. 조승한 정승열 한 다음에 청정이 위천하정이다. 청정은 위천하정이다.
이거 없애버려요?
네? 어, 그거 저걸 지우고 다시 저걸 쓰세요. 에, 다시 읽겠습니다. 대성은 약결, 약결이지만 귀용은 불패다. 대영은 약축이나 귀용은 불궁이다. 대직은 약굴하고 대견은 약졸하며 대변은 약누리다. 정, 정은 승조, 조는 승한하고 정은 승열한다. 청정이 위천하정이다. 네, 이건 아주 간단한 얘기입니다. 에, 해설을 하겠습니다. 아주 크게 이루은 것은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아요. 네? 너무 크게 이뤄놓은 것은 뭐가 하나 빠진 것 같습니다. 세상사가 모두 다 그렇습니다. 아주 거대한 빌딩을 하나 지었어요. 근데 거기 가보면, 가서 보면 있을 거 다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없습니다. 여긴 또 뭐가 없구나. 여기는 뭐가 없구나. 그 그래요. 실제로 그래요. 작은 것에는 작은 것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큰 것은 큰 것밖에 없어요. 크면은 없는 게 많아요. 작은 것에 있던 것이 거의 없어요. 그냥 없, 없게 보인다. 아주 큰, 크게 이룩한 것은 없는 것이 많은 걸로 보인다. 그래도 쓸 때에 있어서는, 쓸 때에 있어서는 폐, 잘못된 것이 없다. 잘못된 것은 없다. 잘못되지는 않는다. 큰 건 큰 대로 쓰는 겁니다.
작은 건 작은 대로 써요. 이, 이거를 우리 인간은, 인간들은 큰 것도 작은 것에 맞추려고 그러고 작은 것도 큰 것에 맞추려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대성은 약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대성은 약혈이 아닙니다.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얘기, 대영은 약충인데 귀영불궁이다. 크게 비어있는 것, 아, 크게 가득 차 있는 것. 영은 찰영자입니다. 크게 가득 차 있는 것은 빈 거하고 같다. 약충이다. 빈 거하고 같아. 그러나 그걸 쓰다 보면은 끝임이 없다. 끝임이 없이 계속 쓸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왜 그러냐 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런 말을 써했느냐. 크게 가득 차 있다는 거는 없는 거하고 같습니다. 없는 거하고 같아요. 자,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에, 못이 하나 있습니다. 못, 못이라는 건, 저, 이, 나무에 박는 못이 아니고, 물을 담가 담아두는 못이 하나 있습니다. 물에 못, 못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가득 채웠는데, 그 못에 물이 있는 것 같습니까? 없는 것 같습니까? 가득 채우기 전까지는 가득 채우기 위해서 물을 산골짜기에서 내려오는 이물저물을 거기로 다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가득 차고 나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저거 저거 마음대로 흘러나가게 내버려두라고. 그리고 들어온 것이 계속 흘러 넘쳐가게 만들어둬라. 자, 가득 차면 가득 찬 것엔 더 넣지 못합니다. 가득 찬 것에 뭐를 갖다 더 넣었다가 흘러 넘쳐버립니다. 그러니까 흘러 넘치는 것만 가지고 써도 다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득 찬 것은 빈 거하고 마찬가지다. 빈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쓸 수 있는 거는 그 전부터 쫄쫄쫄쫄 흘러내려온 그거밖에 넘어오는 게 없어요.
그거를 갖다가 쓰는 것이지 채워놓은 걸 갖다가 쓰는 건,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거는 특별한 목적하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가득 채워놓은 것은, 수풍댐을 가득 채운 것은 그 밑에 농사 지으려는 게 아니라 전기를 생산하려고 해놓은 거고, 조그만 산골짜기에 밑에 논 몇 마지기 없는데 조그만 못을 만들어 놓은 것은 한발이 생겼을 때 그 논에다가 물 대려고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가득 차 있는 것은 없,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안 씁니다, 그거는. 왜 안 쓰느냐? 그 용도가 따로 있어요. 한발이 생겨야 씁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요, 대직은 약굴이다. 크게 완전히 바르게, 바르다고 하는 것은 바른 것이 아니다 그거예요. 구부러진 것이다. 굴, 구부러진 것이다. 이거요. 이거는 에, 전에 이거 좀 어, 엊그제 말, 말해도 이게 나온 것 같은데요. 이 우주의 원리가 뭐냐면은 우주는 직선이 없습니다. 우리 우주에. 우리 우주에 직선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생각을 안 해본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주는 원리가 에, 호주 인디언에 호주 인, 인디언은 인디언, 인디, 호주의 원주민은 인디언이라고 그러지 않고 압, Aborigine이라고 그럽니다. Ab origin, 에이비 origin이라고 합니다. 에이비를 앞에다 붙여가지고 Ab origin, origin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의 무기, 그 사람들의 무기 하나뿐이에요. 그 사람들의 무기는 이렇게 기역자처럼, 낫, 낫, 낫의 기역자처럼 생겼는데 이 두께가 요 부분마다 다릅니다. 이거를 갖다가 목, 목표가 저 앞에 삼십 미터예요. 삼십 미터를 향해서 던졌습니다. 던지면 틀림없이 삼십 미터를 가요. 가서 거기 있는 걸 맞춥니다. 거기 있는 게 사람일 경우는 그게 이거 날카로워요. 얘들 가슴. 목을 잘라버립니다. 무서운 물건이에요, 그거. 목을 잘라버리고 그, 그 자리에서 그 물건이 떨어져 버리냐. 그 모기가 안 떨어집니다. 그 목을 잘라놓고 여력으로 그대로 도로 날라옵니다. 날라오는데 누구한테 오는 건 던진 사람한테 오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원점 회귀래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생겨갖고, 저는 그 오스트레일리아 다니면서 저 그거 한 오십 개 이상 가져왔을 거예요. 가져와서 아는 사람한테 다 줬는데.
각도가 백삼십오 도.
예? 예.
백삼십오 도.
예. 그거를 개발한 것이 우리 서구 사람이나 동양 사람들, 예? 서구나, 서구나 동양 사람들 어떤 인종도, 흑인도, 홍인, 홍인종도, 황인종도, 백인종도 그 개발 못했어요. 근데 오스트레일리아의 원주민 가장 낙후가 돼 있어요. 예? 사실은 흑인보다 훨씬 낙후가 돼 있어요. 이 낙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자기네들끼리 만들어 놓은 무기라는 것은 백인들이 처음 가서 그걸 저거 아무 장난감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당해보고 백인이 많이 죽었어요. 그것 때문에. 까불다가 그 그놈들 아무것도 아닌 조그만 사람들이니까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그 뭐라고 했, 했다가는 날라오는 거야. 날라오면 목을 달아납니다. 그거 그렇게 날카롭지도 않아요. 진짜. 칼도 아니에요. 그 저 나무 아닙니까? 나무. 나무의 반, 반자인데 물론 갓은 조금 날카로워요. 이게 돌면서 이걸 치면은 그 생긴 모양 때문에 잘라버릴 겁니다. 그냥 나무, 저, 나무 가, 가는 걸로, 저, 여기 아무리 나무 날카로운 걸 나무를 깎아가지고 이 목을 딴다고 사람 목 안 넘어간다. 그 큰 칼 아니면 안 넘어가요. 요만한 거 안, 이거 다 안 잘립니다. 그런데 이건 생긴 모양 때문에 닿으면은 이렇게 작동하는 원리가 달라서 칩니다. 이렇게. 한 번이 아니라 이렇게 쳐요. 이렇게, 이렇게. 쳐서 잘라버립니다. 완전히 잘려요. 그 가장 Aborigine이라고 하는 원시족, 그 원시족이 쓰는 물건이 정확하게 자연의 원리를, 우주의 원리를 그대로 따였어요. 우주의 원리가 그겁니다. 우주는 직선이 없어요. 우주가 만들어져, 우주라는 건 빅뱅이 생기면 자동적으로 이 타원형에 길게, 길게 하는 큰 원이 되어버려요. 원이 되지, 직선이면 그 부피가 없을 거 아닙니까? 네? 직선이 되면 부피가 없어요. 그런데 우주는 부피가 있습니다. 지구도 부피가, 태양계도 부피가 다 부피가 있어요. 부피가 있다는 것은 직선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대직은 약굴이다.
대교는 약졸이다. 아주 기술이 좋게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고 정교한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뭔가는 잘 못하는 것이 있는 것 같은 것이다. 이거는 잘 뭐를 전문가일수록 더 어리석은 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예, 그렇게 그냥, 그냥 넘어갑시다. 에, 그 다음에 대변은 양눌이다. 아주 말을 잘하는 것. 대변. 아주 말을 잘하는 것은 눌, 눌이라는 거 뭐냐면, 그, 저, 얼버무리다, 어버버버버버버 하는 거. 예? 어버버버 하는 게 그 눌입니다. 어눌하다 그러죠? 어눌하다. 말을 제대로 못하고 어버버버버 한다 하는 얘기를 어눌하다 그럽니다. 그, 이게 그 눌자입니다. 어눌한, 하게, 한 것 같다. 왜 그러냐? 그런 이유가 뭐냐? 그 다음에 설명을 했어요. 조승한, 뛰면, 뛴다는 게 조는, 뛰면 추위를 이기는 것이고, 뛰는데 더 추워집니까? 뛰면 추위는 사라지고, 정승열, 가만히 있으면 뜨거웠던 것이 사라집니다. 열이 사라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얘기가 다 약결, 약충, 약굴, 약졸, 약눌이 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도 하나도 아주 똑바로만 나가는 것은 이 우주, 우리 인간이 사는 우주에는 없다. 이것을 에, 간단하게 여기 넣어놓은 것인데, 이것을 우리는 보통 사람 생각 못하는 것을 노자는 다 봐서 노자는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면서 노자의 결론을 낸 거. 마지막 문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에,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글자는 노자의 결론입니다. 청정은 위천하의 정이다. 맑고 고요한 것은 이 세상의 바른 발음이다. 발음이 되는 것이다.
그렇군요.
네.